또 단타 매매할 때 반드시 알아야 될 것들, 네, 이전 바로 직전 영상도 많이 시청하시면 큰 도움이 되시리라 생각이 됩니다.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주식다마고치입니다. 아, 이 주식이라는 게 참 신기하죠. 네, 구독자분께서 질문을 주셔서 답변을 드리다 보니까 또 옛날 생각이 나는데, 초창기 시절이요. 네. 아, 이 저도 처음에 개잡주들을 막 이것저것 다 건드려보고 하루에 매매도 많이 해보고, 그리고 올라가는 종목 다 타보고, 어, 경험도 쌓아야 되겠다, 어, 이것저것 일단 다 해봐야겠다, 뭐 이런저런 생각들이 다 겹치면서 정말 많은 매매를 해봤던 것 같습니다. 들락날락 들락날락 들락날락. 장중 내내 바빠 죽었죠, 아주. 그리고 어, 언젠가 얘기한 적도 있는데, 한여름에 에어컨을 틀고 트레이딩을 하는데도 엉덩이가 젖은 적도 있었다. 네, 식은땀이겠죠. 식은땀. 늘 초조했고 늘 급박했고, 지금 아니면 수익을 못 낼 것 같고, 어, 저 종목을 지금 타지 않으면 저게 훨훨 날아가서 내가 너무나도 배가 아플 것 같고, 어, 그런 것들, 오늘의 큰 수익이 저기서 날 수 있었는데 내가 놓칠 것 같고, 네, 그런 경험들을 정말 많이 했는데, 네, 근데 신기하리만치 그런 생각을 가지고 매매할 때는 거의 고점 근처였더라. 어, 그리고 늘 잘 벌다가도 장중에 수익을 내다가도 한 번에 까먹고 멘탈 나가고 뇌동매매로 이어지고 매매수 더욱 늘어나고 늘 그 반복이었더라. 네, 그래서 어, 나중에는 제가 했던 매매를 돌이켜보기 시작을 했어요. 복귀를 하면서 다 훑어봤어요. 수익 난 게 뭐지? 손실 난 게 뭐지? 그런데 신기하게도 장중에 큰 손실이라고 생각했던 것들이 사실상 처음 시작은 큰 손실이 아니었어요. 내 심리적인 큰 데미지였지 큰 손실이 아니었어요. 근데 문제는 그 손실을 보고 뒤집어진 눈, <laughs> 그죠? 뒤집어진 눈, 흔들린 멘탈, 그럼으로 인해서 더 손실을 키우는 매매를 했더라는 거예요. 네. 그래서 그거를 바로잡기 위해서 부단, 그것을 발견하고요. 그것을 바로잡기 위해서 부단히 애를 썼던 것 같고, 그리고 힘들지만, 어, 너무 고통스럽고, 어, 너무 힘든 부분이 있었지만, 물론 지금도 어, 때때로 힘들 때가 있습니다. 실수할 때도 당연히 있고요. 하지만 그때는 차원이 다르죠. 차원이. 네. 어쨌든 음, 그 칠흑 같은 어둠의 시기에서, 어, 그나마 조금, 어, 열정을 계속 가질 수 있었던 것은 나의 문제점을 찾아냈다라는 희망. 네, 이것만 고치면 될 것 같다라는 그 희망. 그 희망이 열정으로 바뀌면서, 어, 계속 지속 가능했었던 것이 아닐까.
라고 돌이켜봅니다. 예, 구독자분께서 질문 주셔가지고 이런저런 생각하다 보니까 또 녹화를 하게 되네요. 네. 어쨌든 그러면서, 그럼으로 인해서 이제 발견했던 문제점을 고칠 때 한 가지 중요했던 점이, 단타 매매할 때 중요한 점이 여러분 뭘까요? 이 뒤에 종목은 상관이 없습니다. 네, 그냥 예시로 켜놓은 거예요. 그냥 단타 매매할 때 중요한 점이 뭘까요, 여러분들? 바로 포지션입니다. 포지션, 포지션. 그죠? 한 가지 그냥 이 상한가 간 종목에서 예를 들어볼까요? 네, 저가권부터 그냥 상을 갔어요. 예시로 들기 굉장히 좋죠. 그런데 여러분들 하나만 생각해 봅시다. 여기서 수익 낸 사람이 많을까요? 손실 난 사람이 많을까요? 정말 간단하게도 구십 퍼센트는 손실이 납니다. 네, 백 명이 참여했으면 구십 명은 손실이 나요. 그리고 한 명에서 다섯 명 정도는, 어, 익절로 끝나고 나머지 다섯 명 정도가 여기서 푸근한 수익을 내는 겁니다. 한 예를 든 거예요. 상한가 간 종목이니까. 이렇게, 어, 상한가를 가더라도 여기서 손실 나는 사람이 태반이라는 거예요. 그게 왜 그럴까요? 왜? 단타 매매를 할 때 여러분들이 단타 공부, 네, 주린이 분들이 단타 공부를 할 때 일단 중요하게 생각해야 될 건 나의 포지션이 뭔가예요. 나의 포지션이, 나의 포지션이. 네, 단타 매매할 때 중요한 것은 나의 포지션이 뭔가. 나는 돌파를 할 것인가, 눌림목 잡아서 돌파를 바라볼 것인가, 아니면, 어, 조정 구간에서 눌림을 잡아서 반등을 볼 것인가. 네, 이 정확한 포지션을 잡아야 돼요. 포지션을 잡지 못하면 여기를, 여기 사서 흔들기에 다 털리고 손절했더니 상가고, 그죠? 이런 데 사서 꽂혀서 손절했더니 무서워 손절했더니 반등 나오고 돌파 나오고, 그죠? 와, 이거 갈 것 같아서 시가 돌파, 시가 돌파, 와, 갈 것 같아서 여기 따라 붙었더니 손절하고. 아닐 것 같죠, 여러분? 근데 자신의 매매를 복귀해 보시면 그런 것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상당히. 네. 그나마도 이렇게 상가는 종목에서 그렇게 그래도 상가는 종목을 선정했다라는 것은 그래도 가능성이 있는 거예요. 무조건 이제 올라 하루에 매매를 이십 개 하는데 그 중에 하나 걸렸다, 상가는 종목. 그거는 아니지만, 네, 그거는 <laughs> 아니지만, 어, 그래서 어쨌든 종목 선정이 된다는 건 중요한 것이지만, 종목 선정이 되고 나서 나의 포지션을 어디서 잡아서 이 종목을 먹을 것이냐. 그리고 중요한 것은 이 종목이 지금 무엇을 하려고 지금 이러고 있느냐, 오늘, 어, 이러고 있느냐. 그 부분에 대한 파악도 가장 중요하고요. 일봉에 대한 해석, 그리고 재료, 시장 상황, 거래량, 그죠? 그런 것들을 알고 공부하고, 어, 내 것으로 만들고 내면화를 시키고, 어, 그 다음부터 실전에 들어와서, 네, 일단 아는 것이 중요하죠. 그래야 종목 선정이 되니까, 그죠? 네. 그리고 그것을 지키려면 심법, 그죠? 맨날 심법, 심법 하죠. 심법, 네.
심법, 포지션, 그죠? 굉장히 실전에서 중요한 부분입니다. 네, 그 중에서 오늘 포지션을 얘기하는 건데, 나는 어디서 잡아서 어떻게 분할 매수를 해서 혹은 어떻게 시장가로 따라 붙어서 이것을 대응을 할 것이냐, 그죠? 가령 예를 들어서 같은 종, 일분봉으로 볼까요? 같은 종목인데 누군가는 기다렸다가 이런 데서 분할 매수해서 이걸 먹어요. 네, 상을 먹던 아니면 전고에서 팔던, 그죠? 누군가는 같은 종목인데 어? 확인을 하고 기다렸다가 여기서 따라 붙어서 상따로 들어가요. 같은 종목인데. 그게 무슨 차이죠, 여러분? 포지션의 차이입니다. 포지션. 네, 블루데이 포지션. 그죠? <laughs> 죄송합니다. 네, 블루데이 포지션 차이인데 <laughs> 아, 죄송합니다. 아, 네, 아재 개그하고 저 혼자 웃네요. 네, 포지션 차이인데 음, 어떻게 내가 이 종목을 해석하고 이 종목을 어떤 포지션에 잡아서 먹느냐의 차이인 거예요. 그죠? 다 맞는 매매라는 거예요. 눌림목을 잡는다고 어, 나쁜 매매고 돌파를 잡아야 화려한 매매고 그런 게 아니라 수익 내면 되는 거예요. 근데 대신에 포지션에 대한 개념이 없으면 여기서 잡아서 여기까지 들고 있다가 윽! 하고 손절하고, 그죠? 음? 누군가는 여기서 수익 실현하고 여기서 기다리고 있는데, 분할로 모으고 있는데, 그죠? 어, 누군가는 아, 이거 오늘 한번 상트라이 할 것 같다 해서 누군가는 여기서 열심히 감사합니다 하고 보고 있는데, 누군가는 여기서 열심히 손절을 하고 있고 뇌동하고 있고 그럴 수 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단타 매매할 때 가장 중요한 것은 포지션입니다. 내가 어떤 매매를 할 것이냐, 이 부분에 대한 어, 정립이 필요하고, 그리고 그것에 대해서 깊이 파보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한두 번 해보고 에이 에이 그런 어, 패배주의적 마인드는 당장 갖다 버리시고, 지금부터 중요한 것은 내가 이 매매 하나만큼은 제대로 한번 해보겠다라는 그런 굳은 결의, 열정 가지고 한번 해보세요, 여러분들. 대신에 이제 중요한 것은 포지션에 대한 개념을 정확히 하시라. 내가 지금 장중에 무슨 매매로 무슨 무기를 들어서 이 종목을 접근할 것인가. 그랬을 때 나는 어디에 평단을 맞춰 놓을 것이고 어떻게 분할 매수를 할 것인가. 그래서 반등이 나오거나 돌파가 나오면 나는 어떻게 할 것이고, 횡보가 나오면 어떻게 할 것이고, 하락을 하면 어떻게 할 것이다. 세 가지 방향으로, 그죠? 아, 늘 단타 매매 하시는 분들은 포지션에 대한 확립을 하시고 장중 매매를 하셨으면 좋겠고, 늘 주도주에서 노시기 바라겠습니다. 늘 뒤져도 주도주, 음, 주도주에서 트레이딩한 데이터가 나의 재산이 됩니다. 여러분들 항상 유념하시기 바라고, 이전 영상 또 단타 매매할 때 반드시 알아야 될 것들, 네, 이전 바로 직전 영상도 많이 시청하시면 큰 도움이 되시리라 생각이 됩니다. 감사합니다.